십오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예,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 네, 우리 다 찾으셨으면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짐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아멘. 아멘. 예, 요즘 제가 이렇게 티비 프로를 보다 보면은요, 어, 나는 뭐뭐다 이런 프로가 참 많습니다. 그런 프로를 통해서 자신의 정체성을 드러내고 자신의 색깔만으로 나는 이렇게 살고 있다는 그 모습을 보이는 프로 같습니다. 몇 가지 예로 여러분 기억나시는 거 있습니까? 제가 생각해 보니까요, 나는 자연인이다, 나는 가수다, 나는 몸신이다, 나는 솔로다, 뭐 이런 프로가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만약에 여러분을 나는 뭐뭐다 라고 표현을 하라고 한다면 여러분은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싶으십니까? 예수님은요, 요한복음에서요, 자신에 대해서 일곱 가지로 말씀을 하셨어요. 칠 대 선언을 하셨습니다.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로 오천 명이 넘는 무리를 먹이신 다음에요, 그 무리들이 세상의 떡을 예수님께 요구했어요. 그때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나를 먹는 자만이 영원한 생명을 얻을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초막절날 자신들의 등을 들고 자신들의 힘으로 구원을 받고자 하는 그 종교인들에게 예수님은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를 따르는 자만이 생명의 빛을 얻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나는 양의 문이라고 하시며 구원은 오직 예수님의 희생을 밟고 들어가는 자만이 얻을 것이며 예수님 외에 다른 곳으로 들어가는 자는 다 절도며 강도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또한 나는 선한 목자라고 하시며 이 땅의 구원자라고 나서는 모든 목자들은 다 삯꾼 목자며 오직 너희를 위해서 목숨을 버릴 목자는 나뿐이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죽은 지 나흘이나 된 나사로를 그 무덤에서 살려내신 후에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고 선포하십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많은 길이 있지만 오직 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마지막에 오늘은요, 나는 포도나무라고 하시면서 오직 예수님에게 붙어있는 나무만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풍성한 삶을 살 수 있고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만약에 요한복음에서 문제를 낸다면 이 문제가 나올 것 같아요. 예수님이 나를 뭐라고 표현하셨냐? 여러분 지금 들으셨죠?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하신 이 선언 참 멋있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나는 자연인이다, 나는 가수다, 이거는요 다 자신을 드러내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표현은요, 나는 너희들의 떡이 될 것이고 나는 너희들을 위한 빛이 될 것이며 너희들의 문이 될 것이며 너희들을 위한 죽는 선한 목자가 될 것이다. 나는 부활이 될 것이며 나는 너희들의 길이 될 것이며 너희들의 삶에 풍성한 열매를 맺히게 하는 포도나무가 될 것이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저는요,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정말 하나님만이 참 우리 아버지시구나 이 생각이 절로 듭니다. 우리가 잘 아는 솔로몬의 유명한 재판이 있습니다. 두 여인이 한 아이를 데리고 왔어요. 그리고 자신이 진짜 엄마라고 우깁니다. 이때 솔로몬은요, 지혜로운 판결을 내립니다. 그 아이를 반으로 갈라라. 아이의 죽음 앞에 무엇이 드러납니까? 진짜가 드러나죠. 진짜 엄마가 드러납니다. 솔로몬의 이 판결 앞에 진짜 엄마가 외칩니다. 어떻게 아이를 죽입니까? 차라리 제가 포기하겠습니다. 차라리 제가 이 재판에서 지겠습니다. 제가 평생 이 아이를 못 보고 사는 한이 있어도 이 아이의 생명만은 살려주시옵소서. 이때 이 진짜 엄마는요, 아이의 생명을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다 포기하는 것입니다. 우리 하늘 아버지가 왜 진짜 우리 아버지십니까? 그분이 우리에게 행하신 그 일을 보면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누가 나를 위해서 죽을 수가 있습니까? 누가 나를 살리고 나를 존귀하게 세워주기 위해서 문이 되고 길이 되실 수가 있습니까? 누가 내 입에 이 밥이 될 수 있으며 나의 더 풍성한 삶을 위해서 하나의 밀알이 될 수 있습니까? 오직 부모님뿐입니다. 육신의 부모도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는데 우리를 지으신 그 하늘 아버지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겠냐고 우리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신앙생활은요, 이 하나님의 사랑을 점점 더 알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랑 때문에 철드는 것이 바로 우리 신앙생활입니다. 무조건적인 이 아버지의 사랑 때문에요, 강팍했던 우리 마음이 녹아지는 거예요. 변하는 것이 바로 신앙생활입니다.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을요, 포도나무에 비유하셨어요. 오늘 주보 첫 번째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오 장 이 절입니다. 이사야서 오 장 이 절 주보 첫 번째 말씀 한번 봅시다. 예, 우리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땅을 파서 돌을 제하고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도다. 그 중에 망대를 세웠고 또 그 안에 술틀을 팠도다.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랐더니 들포도를 맺었도다. 예, 하나님은요, 포도원 주인이세요. 땅을 일구고요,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습니다. 망대를 세우고요, 좋은 포도 열매를 기대하면서 술틀을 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기대와는 달리요, 좋은 포도는커녕 이스라엘 백성들은 들포도를 맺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포도를 맺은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주보 두 번째예요. 예레미야서 이 장 이십일 절입니다. 같이 보시겠습니다. 내가 너를 순전한 참 종자 곧 귀한 포도나무로 심었거늘 네게 대하여 이방 포도나무의 악한 가지가 됨은 어찌 됨이냐. 이스라엘 백성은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극상품 포도 열매를 맺지 못했던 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포도나무 가지가 아니라 이방 나라의 포도나무 가지가 되었다고 주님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하나님 약속하셨어요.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될 것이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다. 그래서 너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라. 네가 내 안에 거하면 내가 너희의 모든 것을 책임져주고 너를 보호해 줄 것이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못했어요. 이방 나라를 부러워하고 이방 나라의 도움을 구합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오 장 그 이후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았냐면 하나님이 주신 복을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야 되는데 이사야 오 장 그 이후의 말씀에 보면 전토에 전토를 더하고 너희가 가옥에 가옥을 더했구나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오늘 나에게 있는 일용할 양식으로 만족하지 못하며 내 것을 넓히기에, 내 것을 채우기에, 내 창고만 채우기에, 네 배만 채우기에 네가 배불렀구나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너희들은 악한 이방 나라 그 포도나무 가지와 다를 것이 없구나 하나님 말씀하세요. 오늘 주보 세 번째입니다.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일 절이에요. 우리 함께 봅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것과 같지 아니할 것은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깨뜨렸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하나님 말씀하세요. 내가 큰 기사와 이적을 통해서 너희를 이끌어내지 않았냐. 내가 너희 하나님이 되었고 내가 너희 남편이 되었다. 너는 내 신부가 되었다. 그런데도 너는 나에게 만족하지 못하고 이방 남자를 보면 이방 남자를 따라간 간음한 여인이었다. 너는 나와 맺은 혼인 서약을 깨뜨려 버렸다. 그런데 이제 내가 너와 다시 새 언약을 맺을 것이다. 그것은 내가 내 안에 들어가서 너와 온전히 하나 되는 것이다. 그렇게 되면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고 너는 내 백성이 될 것이다. 혼인 서약이 무엇입니까? 혼인 서약은요, 한 사람만 사랑한다는 거예요. 서로 다른 사람 바라보지 않고 한 사람만 사랑한다는 것이 바로 혼인 서약입니다. 그런데 신부가 신랑을 버렸어요. 툭하면 다른 남자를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면 그 결혼 생활은 끝난 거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은요, 그 결혼 생활을 끝내지 않고 내가 너와 다시 새 언약을 맺을 거라고 하세요. 하나님은 간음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그렇게뿐이 살 수 없는 연약한 우리들의 모든 것을 다 아시고 우리들의 죄 많은 우리들을 또 받아주시고 또 받아주십니다. 언제까지 받아주시냐면 하나님의 그 사랑을 알 때까지 저와 여러분을 받아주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의 이 사랑을 몰랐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호세아 선지자를 찾아갑니다. 호세아야, 네가 내 역할을 해라. 내가 너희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이스라엘 백성에게 네가 보여라. 그러면서 하나님의 대본을 그 호세아 선지자에게 딱 줍니다. 호세아 선지자는요, 하나님이 주신 그 대본대로 삽니다. 창녀를 찾아가요. 창녀 고멜을 찾아가서 우리 결혼합시다 청혼을 합니다. 그리고 창녀와 결혼을 합니다. 이 창녀 고멜은요, 처음에 이 호세아 선지자하고 잘 삽니다. 아이도 낳고 잘 삽니다. 그런데 그 창녀의 삶, 몸에 밴 그 창녀의 삶을 버리지 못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다른 남자를 또 쫓아갑니다. 그때마다 이 호세아 선지자는요, 그 창녀 고멜을 가서 불쌍히 여기면서 또 데리고 옵니다. 그러면 조금 살다가 이 고멜은 또 집을 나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번에는요, 잘못된 남자를 만나서 이 고멜이 노예 시장에 팔리게 되었습니다.
당시 그 노예는요, 짐승과 다름이 없었어요. 이 고멜은 온몸이 발가벗긴 채로 전시장에 전시되어 있습니다. 여기저기서 자신의 몸값을 부르는 소리가 들려요. 감히 부끄러워서 고개를 들 수가 없습니다. 남편 말 잘 들을 걸, 남편 그늘 아래 있을 걸 하는 후회가 밀려옵니다. 이제 이 고멜이 노예로 팔려가면은요, 평생 지옥 같은 노예 생활을 해야 돼요. 그런데 그때 어디선가 누군가가 나타났어요. 마징가 제트 같지 않습니까? 제가요, 만화 그 노래를 막 듣다 보니까요, 꼭 우리 예수님 같더라고요. 어디선가 누군가가 나타났어요. 그리고 감히 노예값으로는 상상치도 못할 큰 몸값을 부르는 자가 있어요. 이 창녀 고멜이요, 가만히 고개를 들어봅니다. 누가 나를 이렇게 비싼 값에 산다는 거지? 이제 내가 정말로 노예로 팔려가는 걸까? 하고 고개를 들어봐요. 그런데 누굽니까? 남편이에요. 남편이 또 찾아온 거예요. 남편이 자신의 그 부끄러움을 덮을 그 옷을 준비해서 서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남편이 누굽니까? 이 남편이 바로 우리를 사러 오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러 오신 하나님이신 예수님이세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시기 위해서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하셨었어요? 자신의 몸값으로 자신이 대신 그 노예의 그 생활을 하시고 죄값을 치르시고 자신의 몸값으로 저와 여러분을 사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요, 우리는 이제 하나님과 하나가 됐어요. 하나님을 진짜로 사랑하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말씀하세요. 나는 포도나무고 이제 너희는 가지다. 너희는 이제 나와 하나라는 거예요. 너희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너희가 내 안에 거하기만 하면 너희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열매를 저절로 맺는 자가 될 것이다.
네.
하나님 약속입니다. 이제 예수님과 하나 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 있어요. 오늘 본문 십오 장 이 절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이 절 우리 같이 보십시다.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예, 예수님 말씀하세요. 우리가 예수님께 붙어 있는데 열매를 맺지 못하는 가지가 있을까요? 우리가 예수님께 붙어 있으면 우리는 저절로 열매를 맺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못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거를 제거해 버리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제거해 버리신다는 것이 헬라어로는 아이로입니다. 이 아이로라는 뜻은요, 가지를 들어 올려서 햇빛을 잘 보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또 깨끗게 하다는 것은 헬라어로 카다이로예요. 이거는 가지치기를 말합니다. 즉 제거해 버리다, 깨끗게 하다는 것은요, 열매를 더 잘 맺게 하기 위한 우리 하늘 아버지의 손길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절에요. 무릇 가시를 맺지 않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 가지를 높이 들려서 햇빛을 잘 보게 해서 열매를 맺게 하시고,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많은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해서 가지치기를 하신다는 거예요. 제가 실제로 오늘 이 말씀 준비를 하면서요, 포도나무를 어떻게 경작하는지 유튜브로 그 동영상을 몇 번 봤습니다. 그런데 이 포도나무는요, 이 포도나무의 이 나무는 아무 것에도 쓸모가 없대요. 가구로도 건축물 자재로도 이 포도나무는 쓸 수가 없답니다. 포도나무에서 요구할 수 있는 것은 오직 포도 열매뿐이라고 합니다. 농부가 이 풍성한 포도 열매를 맺기 위해서 하는 일이 있어요. 포도나무 가지들은요, 제멋대로 뻗어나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위로 올라가는 것도 있고 옆으로 뻗어나가서 옆에 있는 가지들에게 상처를 주는 것도 있대요. 그리고 어떤 가지는요, 땅으로 곤두박질 치는 가지들도 있답니다. 그때 이 농부가 하는 일이 뭐냐면 기둥을 세우고 그 가지들 하나하나를 그 기둥에 묶는 거예요. 그리고 더 많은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해서 가지치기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은요, 나는 포도나무고 내 아버지는 농부고 너희는 가지라고 말씀해요. 우리는요, 이 포도나무 가지처럼요, 제멋대로 뻗어나갑니다. 그래서 옆 사람들에게 상처 주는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땅으로 곤두박질 칠 때도 있어요. 그때 우리 하늘 아버지께서 우리를 잡으시고 우리를 끌어올리셔서 다시 하나님의 자녀된 그 자리로 올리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의 삶의 열매를 요구하세요. 그리고 우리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열매를 맺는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 사 절 오 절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 오 절이에요. 우리 같이 보시겠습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예, 우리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삶은 오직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것뿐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한다는 것은 또 무슨 뜻일까요? 오늘 본문 칠 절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입니다. 함께 보십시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예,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한다는 것은요, 예수님 말씀 안에 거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으로 거듭난 자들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복음의 말씀을 믿고 구원받은 자들이에요. 그리고 말씀이신 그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를 다스리는 것이 바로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요, 내 안에 거하는 것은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거라고 말씀하세요. 오늘 십오 장 구 절입니다. 구 절 한번 보십시다. 시작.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아멘. 우리가 예수님 말씀 안에, 예수님 사랑 안에 거하는 자들은요, 이 땅의 모든 우리의 삶이 그 사랑으로 해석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망대를 두르신 것도, 하나님께서 가지인 우리를 기둥에 묶어 놓으신 것도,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가지치게 하시는 것도 우리를 사랑해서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님 안에 거하는 자의 이 복이 무엇입니까? 오늘 주보 네 번째예요. 말라기서 삼 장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보십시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메뚜기를 금하여 너희 토지 소산을 먹어 없애지 못하게 하며 너희 밭에 포도나무 열매가 기한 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리니 너희 땅이 아름다워짐으로 모든 이방인들이 너희를 복되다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우리 농부 되신 하나님께서 약속하세요. 내가 메뚜기를 금하여 너희 토지 소산을 먹지 못하게 할 것이며 포도나무 열매가 기한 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땅은 극상품 포도 열매를 맺는 아름다운 땅이 될 것이며 우리가 이방인들이 우리를 보고 말하기를 창세로부터 복받은 자라고 이방인들이 우리를 부러워하며 칭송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가 어떻게 이런 놀라운 자들이 됐습니까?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은 포도원 농부시며 예수님은 포도나무시며 우리는 그 포도나무의 가지입니다. 예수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것뿐 아니라 나무가, 나뭇가지가 그 나무에서 떨어지면 불에 살라지듯이 예수님을 떠난 인생은 영원한 죽음뿐입니다. 하나님의 가지로서 농, 더욱더 농부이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포도나무에 굳게 붙어 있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극상품 포도 열매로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우리 삶은 더욱더 풍성해지는 것을 맛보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기도드립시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 있습니다. 주님이 저희를 다스려 주시니 감사하고 날마다 말씀이 진리가 되게 하셨으니 감사합니다.
저희들의 삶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풍성한 열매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게 하시며 우리가 주 안에 거함으로써 그 권세를 누리게 하시며 어떤 것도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이웃을 사랑하며 예수님 사랑 안에 거함으로써 그 사랑의 증거자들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셔서.